리히버스 아 시발. 한줄 요약. 인생 떠상.
심영입니다.
이봐 심영이, 나 두한이다.
김두한 대장!
이야기 들었어. 탈모제약의 광고 모델이 돼서 엄청난 인기가 있다면서. 대단하더구만 심영이.
김두한 동도 민날 뉴스에서 보고 있습니다.
<laughs>
용서하시오 김두한 대장. 내가 벌써를 대신해 주지 못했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마찬가지야. 그렇지만 결과가 이렇게 돼서 오히려 잘 된 거 아니야? <laughs> 안 그래?
뭐야? 그렇습니다. 여기는 그야말로 오랜 세월을 목말라 해온 낙원입니다.
그래, 맞아. 생각을 해보니 낙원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찾는 것이었어. 우리 모두 철소에 맞는 일을 찾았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이야.
아이 자식 참.
잘해보게 심영이.
감사하시오 김두한 대장.
그래? <laughs> 나 두한이 소식 많이 들었네. 성공해서 계속 바쁘다고.
예, 좀 그렇게 됐습니다. 심영이나 나나 어디 쉴 틈을 줘야 말이죠. 바쁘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매일 이 시간입니다.
이박 심영군 청춘 폭발 매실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잘했어. 자네는 조선 차량사들의 황제야. 계속해서 이렇게 하란 말이야.
기대해 주십시오.
아, 잠시 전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자네는 할 일이 많아. 자, 먹고 계속해서 차량 갑시다.
저 두한입니다. 아니 뭐요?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전립선 빵빵빵 청춘 폭발 이라는 것이요.
응? 아니,
자네 산당 비유 말이야. 어떻게 이 지경까지 왔지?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니가 직접 보란 말이야!
무슨? 아니 뭐야?
뭐하고 있어? 란 말이야! 당장 말이야!
최고 잘 나온다고 해서 대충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되겠냐고!
부장님, 그럴 리가 있습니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불만을 나타낸 이용객들도
주변 주민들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
약을 너무 먹었어. 장이 너무 심하게 파열됐어.
뭐요? 날 보고 미의 부자가 된다고?
그렇습니다.
말도 안 돼.
진정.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 지켜봐 주십시오. 말보다는 삼다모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김두한입니다.
밀고 당겨!
이거 시원치가 않아.
뭐야?
예전에 동문이 아니야.
뭐야?
이거 재미없네.
그게 무슨 소리야?
꼬갱이! 도무지 이래가지고서야 무슨 일을 할 수가 있겠나?
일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
저 새끼 뭐야?
내가 병민을 다 부셔버렸습니다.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아니, 강철 용반에 이게 나 귀도 못하는 게 깔불.
내가
아이, 이 새끼.
최고의 산당사가 네 기산당 막다니.
예, 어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병신짓을 했을 때는 성공하고 열심히 해보자고 이 물불 안 가리고 뛰기 시작했을 때는 폭망했습니다. <laughs> 어쩌자는 겁니까?
예전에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스스로 몸을 태우고 버렸었지. 사람들은 그런 뒤가 없는 너의 모습이 좋았던 거지 아닐까.
우리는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다. 내가 있을 것이다. 내가 무서울 게 생겼구만.
이보시오, 교수님.
뭐야, 심영 많이다. 왜 왔어요?
내가 상당히 필요합니다. 사연 나를 열렬히 찬양했습니다. 하지만 병신 자니가 안 돌아보고 살아했어. 영락없이 여기서 쫓겨나게 생겼다고요.
어이구, 내가 뭐였나? 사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생존이다. 잘 알아둬라.
심영이
김두한 대장,
어찌하는 게 좋을까?
좋겠어.